멤버가 죽으면 영상이 끝납니다. <laughs> 참 웃기네요. 저가 죽으면 영상은 끝납니다.
맞아요. 저도 좀 참고로 많이 잘해가지고
참고로 저 친구가 고수여가지고, 와, 진짜.
정말 제 친구가 더 좋아요.
어? 월기 했는데 갑자기 이렇다고? 오, 고수인데. 나 본격 모드 갈까? 야,
야, 결투로 들어오세요. 영사천 결투로 들어와.
잠깐만. 너 이미 들어왔어?
응.
나 지금 들어오는 중인데 사람을 만나면 영상이 끝. 뻥. 튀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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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, 튀김. 저 친구가 죽으면 영상이 끝납니다. 아시겠어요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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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저 따라오세요.
사시.
저가 빨간 팀, 네가 파란 팀. 0초! 나 0초 때 뛰었어. <laughs> 나 이제부터 0초 때 뛰었다. 0초! 하지 마. 안 할게. 아, 점프하려고 했는데 실패하면 날아간다 했겠지렁이. <laughs> 맞지? 너 그거 알지?
근데 보이는
이정이가 죽으면 영상이 끝납니다. 오히려 그건 나한테 타격을 주는 거야. <laughs> 저 친구가 죽으면 영상 끝난 거 아니에요.
이쪽에서 사천이 이기면 영상이 끝납니다.
뭐야? 어? No! No! 무슨 소리야? 내가 죽으면 무슨 영상?
여기 홍사탕의 색깔을 하면 제가 죽습니다.
어?
아니, 영상이 끝납니다.
<laughs> 뭐야? 저가 친구를, 저 멤버를 응원한다면 구독. 멤버를 응원한다면 구독. 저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눌러. 아니,
저기요, 근데 영상을 왜 안 끝내죠?
좋은 점. 얼 때 때리면 니 컷당해. 알지? 방금 전에 너 컷당했잖아. 너 얼 때 그냥 때려봤는데. 인정? 나면 좋은 점. 오, 뭐지? 나 오르던데 분명히. 오, 저를 응원하시면 구독, 친구를 응원하시면 좋아요.
왜 어디서? 어디서?
<laughs> 오케이!
제가
Yes, yes, baby, baby, 멋있어. 어? 야, 때리면 바로 깨지네. 와, <laughs> 저를 응원한다고 구독, 친구를 응원한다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한 8분, 한 몇 분 돼서 길어지면 다음 편. 얼꽃! 오, 뭐야. No!
제가 이겼으니까 야, 이렇게 하는 거 어때?
근데
멤버가 스킬을 쓰면 영상이 끝납니다.
멤버가 스킬을 쓰면 영상이 끝납니다.
난 스킬을 방금 전에 안 썼습니다.
썼잖아. 너 얼기 썼지. 뻥이야. <laughs> 저가 이겼습니다. 뭐야? 니 가까이 왔어. 이거는 좀,
뭐야, 내가 두 번 이겼다.
뭐지?
이번엔 저가 꼭 이기겠습니다. 저 능력을 바꿀 거라서
이기겠습니다.
엄청 사기 스킬 간다. 니도 이거에 몇 번 졌잖아, 언제. 역시 실드야. <laughs> 실드는 역시 최고입니다. 역시 실드야. <laughs> 맞지? 역시 실드 맞지? 니 또 일부러 죽었네요, 제가. 아, 카미. 나, 와, 카미. 저기요. 당신 잘했잖아요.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? 아이고, 봐줘야겠구먼. 역시 나야. 야, 이거 당당해야 됩니다. 으아, 내가 스킬 안 쓰고 이겼다.
아, 실수했다.
예! Yes, baby. 에, 옷, 옷, 옷.
내가 진짜 가진 거야.
응, 아니야. 나 실수. 아, 뭐야, 또, 닌 왜 죽어?
야, 나 사실
야, 야, 내, 응, 야, 근데 점프는 스킬 아니야, 근데. 너잖아. 이게 스킬이에요? 이건 그냥 점프하는 거지. 맞지? 야, 점프만 쓰면 된, 점프는. 점프는 그냥 점프잖아. 점핑. 어, 어, 어우. 나 방금 전에 방심해서 그래. 니도 방심했구나. 오. 야, 니 방금 전에 방심했지? 니 야, 뭐야. 야, 점프 쓰면 됨. 점프 스킨 아님. 이렇게 그냥 점프하는 거야. 니 점프 껴, 니도 차라리. 오, 뭐지? 뭔 일이 있었지? 뭐.
아니, 스킬 바꿀 시간이 있어야지. 아니야, 잠깐.
정말 멋있습니다. 어, 뭐야? 야, 니 점프 써, 그러면 닌. 니 점프 안 쓸 거야? 점프만. <laughs> 아, 어. 나 방심하고 있었어. 야, 스킬 써도 돼, 그냥. 어? 어?
그건 내 잘못 아니야.
응, 야, 스킬 써도 돼, 그냥 이제. 내가 죽이? <laughs> 예. 야, 여기서 누가 한 명이라도 이기면 대박이야. 야,